티모시 아이작, 드래기 TN 타라. TN한테 진각 맞는 순간 누구 하나 죽겠는데? 드니스, 샬럿, 나 셋 다 진각 한 대 맞으면 죽어. 진각하고 파죽 1타만 쳐도 죽을걸 아마?
펜과 수첩은 필수야. 들어가면 까불지 말지. 비켜봐. 비켜봐. 얕보지 마.
아,
읽어볼까?
아 뭐야, 몇 대를 맞아.
비켜봐. 콜라에 깨우면 돼. 얕보지 말라고. 매트리. 실례. 얕보지 말라고. 읽어볼까?
이거 안 좋은데요?
안 돼.
상황이다. 아, 씨, 병신 새끼! 스펠을 쓰라고 왜 그거를 쓴 거야? 아니, 아이작 눈 마주쳤으면은 스펠나 쓸 것이지 왜 칼을 찌르냐?
다들 한마디씩만 해주지. 매트리스. 슈퍼, 사진 좀 찍을게요.
우리 궁 많아 지금. 궁 많긴 한데 저렇게 많이 쳐맞고 시작하면은.
실례. 안 돼.
어딨어?
나와 같이 떨어져 느려. 널 데려가 주지. 이건 쓸만하겠군. 나와 같이.
이러면 안 되지. 매트리죠. 실례. 얕보지 말라고 때우면 돼.
아, 다행이다. 한탄 풀었네.
실례. 비켜봐.
비켜봐.
나이스. 제발. 제발 죽지 마라.
뭐야 갑자기?
아! 병신아! 스페! 아니, 잡기 눌렀잖아.
맞아요?
들어가. 까불지 말지.
당신은 다르군요.
읽어볼까?
아니, 그 뭐냐. 저 새끼 쓸 게 스페밖에 없으니까 잡기 생각하고 있었는데 왜 이렇게 빨리 나가?
실례.
스페기가?
신세 좀 질게. 아니다 싶을 땐
야야, 가지마. 뭐하러 가.
무익한 싸움이에요.
빠지는 게. 까불지 말지.
무익한 싸움.
매트리죠.
근데 poking 존나 세고 우리 궁이 없어.
아니다 싶을 땐 빠지는 게. 펜과 수첩은 필수야.
당신은 다르군요.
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 안 돼.
상대 실수했는데? 아, 존나 아깝네. 아, 제발 못 살라나?
자,
실례.
Nice, nice.
들어가. 까불지 말지. 실례. 실례. 얕보지 말라고.
Nice, nice.
콜 안 돼. 오면
너 데려가 주지.
들어가.
아, 제발 눕지마.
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 읽어볼까?
이걸 산다고?
잠깐 이것 좀 들고 있어.
손가락 아주 보내주지.
나이스. 상대방 왜 이렇게 무리하는 거야?
뭐?
얕보지 말라고.
들어가.
민간인은 뒤로 빠져.
비켜봐.
민간인은 뒤로 빠져.
아, 제발요.
아니다 싶을 땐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읽어볼까? 아니다 싶을 땐 빠지는 게. 얕보지 말라고. 펜과 필수야. 들어가.
야, 이 바보야. 이거 못 살려.
내가 지킬 거야.
아이고, 저렇게 된다는 거니까.
안 돼.
나이스. 어떻게 된 거야?
얕보지 말라. 비켜봐.
진짜 어떻게 이긴 거냐?
실례. 얕보지 말라. 실례.
민간인은 뒤로 빠져.
아, 살짝 늦어서 안 될 것 같은데.
잠깐.
너 데려가 주지. 저기요? 전략 나중 보지. 데려가 주지.
아니, 딜 박아! 망할 새끼들아.
훈련을 잘 받았군.
너 데려가 주지.
들어가.
나이스. 대박 쳤는데 저거?
뭐야 갑자기?
윤학인데요? 아깝다.
민간인은 뒤로 빠져.
펜과
아, 나이스.
콜라 때우면 돼.
아, 바보 자식. 이걸 못 찍었다고?
민간인은 뒤로 빠져.
운이 없었군. 운이 없었군.
신세 좀 질게. 콜라로 때우면 돼.
아니, 바보야.
실례. 신세 좀 읽어볼까?
신세 좀 질게.
무익한 싸움이에요.
실례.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다 싶을 땐 빠지는 게. 펜과 수첩은 필수야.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매트리죠.
파괴되었습니다.
읽어볼까? 아니다 싶을 땐 빠지는 게. 안 돼.
아까운데?
당신은 다르군요.
아깝긴 해도 어쩔 수가 없다.
잠깐 나중에 보지. 잠깐 나중에 보지. 타고
상대가 실수했네.
약 보지 말라고.
훈련을 잘 받았군요.
상남자네. 이걸 노티를 간다고?
이러면 안 되지. 실례. 까불지 말지.
훈련을 잘 받았군요.
읽어볼까?
아니 순간 위치를 걸려서 뭐냐, 한 두 개 정도 씹힌 것 같아 타격이.
비켜봐.
근데 이겼네.
실례. 펜과 수첩은 필수야. 까불지 말지.
아, 올 줄 알았는데 병신. 근들이 이런 거 암살하는 거 좋아하는데, 아 이거를 저 새끼 안 보이네? 그러니까 당연히 오는 건데. 아, 존나 병신 같은 실수하네 진짜. 이거 빼면서 해야 되는데요 선생님들. 빼, 빼, 빼. 와, 씨발 뭐야 이거. 죽어. 안 죽네 저거. 망했는데요? 제발. 이 새끼들 살 수 있는데 힐러까지 다 죽어야만 만족하나봐.
누구 유명해지고 싶은 사람? 매트리죠.
이거 물리면 진짜 좆된다.
펜과 수첩 비켜봐. 필수야.
상대 살짝 애매한. 야야야야.
들어가.
나이스 나이스.
안 돼.
씨발. 좆됐다리. 시간 번 거에 만족해야 되나?
비켜봐.
누나 미안.
매트리스.
제발! 씨발. 여기 여기 여기. 근딜 봐야 돼, 근딜. 아, 못 쫓아가네 저거. 스킬이 없었나 트릭시? 이거 TN 올 수도 있다. 지금 TN 답이 없기 때문에. 아니, 시야 좀 넓게 봐, 개놈 새끼들아. 방어네. 그러면 여기 조심해라.
가볼까? 특종이 바로 눈앞이야. 매트리스 읽어볼까? 실내. 비켜봐.
아, 브리스톨이라. 체외긴 한데. 좀 빼면서 해야겠는데?
아니다. 들어가 빠지는 게.
나이스!
잠깐 무너서 부정 데려가 주지.
게임 끝났는데? 끝났네? 여고생 왜 이렇게 잘하냐?
아, 제발 이거 나이스. 뭐예요?
읽어볼까?
아, 씨발 뭐야?
내 불찰이.
뭐냐?
얕보지 말라. 읽어볼까?
훈련을 잘
당신은 다르군요.
실례.
와, 여고생 덕에 이겼네 이거.
아이고, 이건 마감 시간에 맞출 수 있을까?